십 킬로미터 훨씬 넘죠.
그래요?
터키가 있죠. 아주 거리가 좋아가지고
에베소에서의 여정을 마치고 우리는 동쪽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라오디게아로 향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는 리코스 계곡에 위치한 도시로 계시록에 언급된 일곱 교회 중 하나입니다.
로마 도시가 형성돼.
이 도시는 고대의 금융의 중심지이자 의약과 섬유 산업이 발달한 부유한 상업도시였습니다. 라오디게아는 특히 안약과 검은 양모로 유명했습니다. 도시의 부와 번영은 거대한 극장, 경기장, 목욕탕, 체육관 등 웅장한 공공 건물들을 통해 오늘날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원이 어느 정도 전에보다
그러나 물질적 풍요 속에서 영적 나태함이 자리 잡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렇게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아까 어떤 그런 극장이 있다는 것은 정말로 잘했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이라 그랬잖아요. 왜 신앙을 비유?
이 미지근함은 라오디게아 지역의 특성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온천수는 저기서 물을 받았다 그럽니다. 저희 파묵칼레 지역에서. 저기 온천수
라오디게아는 물 공급이 문제였던 도시였습니다.
삼십오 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육 킬로미터 북쪽의 히에라폴리스에서는 뜨거운 온천수가, 남쪽 골로새에서는 산에서 내려오는 차갑고 맑은 물이 있었던 반면 라오디게아는 멀리서 수로를 통해 물을 끌어와야 했습니다.
여기까지 흘러오면 떨어진 십육 킬로미터
이 물은 도시에 도착할 때쯤 미지근해졌고 석회질 성분 때문에 마시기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산에서 그 물 역시도 여기 십육
예수님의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다, 이 표현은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 매우 생생한 비유였을 것입니다.
그 신앙이 하기를 원하.
그들은 이 표현의 의미를 즉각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의 타협과 미온적인 태도에 대한 경고로 물질적 풍요가 영적 나태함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책망 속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예수님의 초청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물질적 풍요 속에서 영적 미지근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라오디게아에서의 교훈은 현대 기독교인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진정한 부요함은 물질이 아닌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비롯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안 맞는데 가서 올려놨어.
오, 여기 잘 돼 그렇구나.
네?
잘 돼 있는, 보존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을 복원하는데 뭐 노하우가 있죠.
아, 복원한 거예요, 이게?
백 퍼센트 복원해. 아무도 없는 땅에서 그대로 올린 거예요. 제가 그 근데 이제 이걸 복원도 뭐 그냥 무작정 하는 건 아니고, 전에 비잔틴 교회 형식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본받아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한 방식대가 방향은 똑같습니다. 지금 서쪽 넘어가죠? 그죠? 서쪽입니다.
음,
동쪽, 이런 식으로 똑같죠.
지붕은 채광이 잘 되게 유리로 만들었나?
비잔틴 시대 그 여기는 실질적으로 사 세기 후반에, 그러니까 오 세기 때 큰 지진이 있었으니까
음. 그 이후에 졌던 거예요.
오백 년 만들어졌다고 추정하면 돼요.
아, 지진 전에 세워졌던 그, 그 이후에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
그렇죠. 예. 그 후가 아니에요. 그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어, 다시 일어나지 못하죠.
네.
특수교육 목사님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너에게 세례를 주노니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절로 걸어 나와. 그러면 새로운 사람이 된 거야. 세례를 받으면 새롭게 태어난 거란 말이에요.
라오디게아에서 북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를 이동하면 면화의 성이라는 뜻의 파묵칼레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눈부신 하얀 석회암지대와 자연 온천으로 유명한데 고대에는 히에라폴리스라 불렸던 도시입니다. 히에라폴리스는 골로새서 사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는 말씀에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세 도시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골로새는 리쿠스 계곡에 위치한 가까운 이웃 도시들로 초기 기독교가 전파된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히에라폴리스는 신성한 도시라는 뜻으로 풍부한 온천과 치유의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팔리지 마요.
이곳의 온천은 칼슘이 풍부해 하얀 석회층을 형성하는데 이 독특한 지형은 고대로부터 신비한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질병 치료를 위해 이곳에 방문을 했고 도시는 건강과 치유의 중심지로 번영했습니다. 히에라폴리스에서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 빌립의 순교 기념 성당입니다. 이곳은 전통적으로 사도 빌립이 그의 네 딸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되어 순교했다 전해지는 장소입니다. 오 세기에 지어진 이 성당은 팔각형 구조로 순교자를 기념하는 성당으로는 초기 기독교 시대의 가장 중요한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입니다. 교회 머리 쪽은 동쪽, 들어가는 쪽은 서쪽. 정확하게 딱 그때 있지.
마음에 찍었지.
그분이 여기 오셔가지고 에이디 팔십 년경에 여기 히에라볼리에 와가지고 뭐 우상숭배를 사람들 비난하다가 내 딸과 함께 여기서 시작했다고.
돌무화과요.
지가 살아도. 예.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 전부 사람이 사는 동굴 같다. 손님 안 오니까 참
우리 여정의 다음 목적지는 아름다운 요정 굴뚝과 동굴 가옥으로 유명한 카파도기아입니다. 카파도기아는 신약성경에서 직접적으로 많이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 중에 카파도기아 사람들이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는 갑바도기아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내용이 있어 이 지역에 초기부터 기독교 공동체가 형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카파도기아의 가장 큰 특징은 화산 활동으로 인해 형성된 부드러운 응회암 지형으로 이곳에서 사람들이 동굴을 파고 살았다는 점입니다. 특히 기독교가 박해를 받던 시기에 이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은 지하 도시와 동굴교회를 만들어 신앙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네, 저거 타고
내려가는 건가?
Şurada şurada. Aynen devam devam.
아, 왜 준비도 안
Tamam.
시끄럽고 번잡한 곳에 가지 않지 않습니까? 예, 괴레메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바도키아 화장센터 괴레메 마을이고요.
괴레메 야외 박물관에는 사 세기부터 십삼 세기까지 만들어진 수많은 동굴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들의 벽과 천장에는 성경 이야기를 담은 프레스코화가 그려져 있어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기독교 신앙을 표현하고 교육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과교회 같은 장소에는 성경 이야기와 성인들의 생애를 묘사한 화려한 프레스코화가 놀라울 정도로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들은 글을 읽지 못하는 신자들을 위한 그림 성경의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기독교 예술가들은 자신들의 재능을 통해 신앙을 표현하고 다음 세대에 전달했습니다. 비잔틴 시대의 프레스코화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당시 교회의 가르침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들어갈 때 바로 왼쪽에 안경 쓴 같은 젊은 사람이 있어요. 들어갈 때 왼쪽에. 거기가 누구냐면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스.
오네시모.
오네시모스고 빌레몬서에 등장하죠. 로마에서 바울을 만납니다. 바울이 빌레몬을 알아보죠. 아니까 이제 그 오네시모 어디서 훔쳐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아, 멋있다.
지금 안 들어가네요.
빨리 나오기 전까지.
이 집은 다 자세가 딱 나와.
그 다 있는데 옛날에 여기 사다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했는데 사고가 났어요. 누가 어떤 관광객이 뒤로 내려오다가 넘어져가지고
카파도기아에서 가장 놀라운 장소 중 하나는 데린쿠유라는 지하도시입니다. 이 지하도시는 기독교 박해 시대에 신자들이 숨어 살던 장소였습니다. 지하 팔 층 깊이 약 칠십오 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지하도시로 최대 이만 명이 동시에 거주할 수 있었다고 추정됩니다. 이 지하도시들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사람들이 여러 달 동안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된 완전한 생활 공간이었습니다. 공기순환을 위한 환기 시스템, 물 공급을 위한 우물, 음식 저장고, 주방, 침실, 교회, 학교, 와인 제조장 등 필요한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칠십 도 정도 나죠. 그런데 땅은 여기 뭐 숲도 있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추위라든지 더위 같은데 더구나 여기 습, 아몬드, 감자 뭐 있죠? 땅은 굉장히 좋아요. 호박, 뭐 살구, 포도, 밀 생산 안 되는
이걸 중심으로 뚫은 거래.
이게 환기통이에요?
네, 이걸 중심으로 해서 뚫은 거래.
아.
바닥에는 깊이가 잘 안 보여. 엄청 깊어요. 여기 위아래로 한 개.
이건 돌인데 이거.
특히 방어를 위한 설계가 인상적인데 각 층은 안쪽에서만 봉쇄할 수 있는 거대한 원형 돌문으로 차단할 수 있었고 복잡한 미로 같은 구조는 침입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피해 얼마나 지혜롭게 공동체를 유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십자가 매달려가지고 체험하는 그런 뭡니까 퍼포먼스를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 게 아니면 여기 살던 사람들이 이런 좁은 데서 살던 사람들이
카파도기아의 이런 동굴교회와 지하도시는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신앙의 보존과 전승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이들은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다음 세대에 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관광객이 아닌 신앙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순례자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요 앞쪽이 이제 학생들 앉는 곳이고, 저 앞쪽이 선생님들 강의하는 곳이고, 저 반대쪽이 학생들 강의하는 곳이고. 이는 우리 발견된 지하도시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교회입니다. 십자가 교회죠. 요거는 이제 정교, 정교입니다. 그리스 정교식의 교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이 정도 같으면 제가 빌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올라, 올라오세요.
터키에서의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여정의 마지막은 이스탄불입니다. 고대에는 비잔티움으로, 그 후에는 콘스탄티노플로 불렸던 이 도시는 바울 시대 이후에 기독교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 멀리 왼쪽에는 뭐 메르신이라고 하는 어, 지중해 쪽에 해안 그 사는 설명을 이렇게 빙 둘러가지고 말이 이 층이지 우리 아파트 높이로 치면 한 오 층 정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귀부인들이 걸어서 올라가지 못하잖아요. 치마도 치렁치렁하고 있어. 그래서 가마 같은 거 타고 있죠? 올라가는 거. 하기 위해서 부벽, 옆에 벽을 두텁게 함으로써 건축 빚쟁이는 전혀 없습니다. 대신 이제 지진에 엄청 견뎌왔던 거죠. 실제로 엄청난 대단한 건축입니다. 천오백 년 전에 만들었습니다.
성소피아 성당은 처음에는 정교회 성당으로 지어졌다가 오스만 제국 시대에 모스크로 바뀌었고 이후 박물관으로 사용되다가 최근 다시 모스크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동서양 문화의 만남과 기독교와 이슬람의 역사적 교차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육 세기에 유스티아누스 황제에 의해 지어진 이 성당은 지혜를 뜻하는 하기아 소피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거의 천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큰 예배당이었습니다. 거대한 돔과 수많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은 당시 건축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며 내부의 금색 모자이크는 비잔틴 예술의 아름다움을 증명합니다.
Converted into the again Jami. Mosque.
진짜 멋있다.
그리고 마리아. 이거는 대표적인 정교 프레스코 모자이크입니다.
아, V 이런 거 하지 말래? V.
계단을 나중에 이렇게 올라오도록 하면
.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을 통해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언한 후 삼백삼십 년 콘스탄티노플을 제국의 새로운 수도로 정했습니다. 이후 이 도시는 기독교 세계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를 시작으로 중요한 교회 회의들이 열렸고 이를 통해 기독교의 핵심 교리가 확립되었습니다. 특히 성소피아 성당 바로 옆에 위치한 성 이레네 교회는 기독교 역사에서 큰 의미를 지닌 곳입니다. 신성한 평화라는 의미를 가진 이 교회는 콘스탄티노플의 가장 오래된 교회 중 하나로 삼백팔십일 년에 열린 콘스탄티노플 공의회가 바로 이곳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성 이레네 교회는 콘스탄티누스 대제 시대에 처음 지어졌고 유스티아누스 황제 때 재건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교회는 오스만 제국 시대의 다른 교회들과 달리 모스크로 바뀌지 않고 무기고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교회의 원래 구조가 상당 부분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박물관이자 콘서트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콘스탄티노플에서 열린 여러 공의회를 통해 삼위일체 교리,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관한 교리 등 오늘날 기독교의 근간이 되는 신학적 결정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공의회들은 단순한 회의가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정체성을 형성한 중요한 사건들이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도시가 함락되기 전까지 이곳 콘스탄티노플은 동로마 제국의 수도로서 기독교 문화와 전통을 보존하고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콘스탄티노플의 함락은 중세의 종말과 근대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오늘날의 이스탄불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가교로서 동서양의 문화가 만나는 독특한 도시입니다. 이곳은 바울이 직접 설립한 교회는 아니지만 그가 전파한 복음이 어떻게 발전하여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고 이후 세계 역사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소아시아의 동쪽에서 서쪽까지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걸었고 가르쳤으며 때로는 감옥에 갇히고 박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은 단순한 지리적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대교의 테두리를 넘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려는 영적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과 이방인, 부자와 가난한 자, 자유인과 노예를 막론하고 모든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터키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무슬림인 나라이지만 이곳에는 여전히 소규모 기독교 공동체가 존재하며 바울과 초기교회의 유산이 유적과 역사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서신에 기록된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났던 이 땅에서 우리는 그의 헌신과 열정, 그리고 신앙의 깊이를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계시의 땅 터키에서 흐르는 복음의 역사를 따라가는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국의 땅에 세워진 성소피아 성전을 중심으로 콘스탄티노플의 역사와 두 종교를 만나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